헤이.
이 검을 알아봐.
자유롭게.
제우유홍 열어! 서두르자.
지식을 너와 공유할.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일어나라.
작업 시작. 하, 하. 캬. 자,
신의 계시가 네가 올 것을 예언했어. 고화 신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 이 검 구라바디의 꽃처럼.
아?
이곳이 바로 지혜의
스캔. 모두가 주목하고 있군. 자,
이제 질렸다.
구라바디의 꽃처럼.
자,
제우유홍.
바람과 함께
간다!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
덤벼.
날 따라 열어!
손에 손잡고 우리 집에 놀러와.
스캔.
이런.
작업 시작. 자, 자,
고화 신비.
일어나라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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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캬.
우린 다시 만나게 될 거야.